전 세계에서 국방비를 가장 많이 지출하는 나라 top five. 전쟁과 안보 위협에 대비해 전 세계가 이조 칠천억 달러, 한화로 무려 삼천구백조 원을 국방에 쏟아붓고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놀라운 세계 국방비 지출 순위가 공개됩니다. 첫째, 미국. 천사백육십일조 원으로 전 세계 국방비의 삼십칠 퍼센트를 혼자 차지합니다. 차세대 무기와 미사일 개발에 수백조 원을 투자하고 있으며 최근 러시아와 중국의 핵 위협에 대응해 핵무기에 막대한 예산을 배정했습니다. 둘째, 중국. 사백육십조 원으로 이십구 년 연속 증액 중입니다. 미국을 추월하기 위해 소시지 찍어내듯 배를 만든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해군 함정 건조에 집중하여 수량 면에서는 이미 미국 해군을 앞질렀습니다. 셋째, 러시아. 이백십팔조 원으로 지디피의 무려 육 점 팔 퍼센트를 국방에 투입합니다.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급증하였고 전선에서 소모되는 포탄, 탱크 수리 등의 예산의 대부분이 녹아나고 있습니다. 넷째, 독일. 백이십구조 원으로 이 차 대전 이후 평화주의를 고수하며 군사력을 방치했으나 러시아의 위협 이후 국방비를 폭발적으로 늘려 영국을 제치고 유럽 일 위가 됐습니다. 다섯째, 인도. 백이십육조 원으로 국경을 맞댄 중국과 파키스탄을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지리적 리스크 때문에 자체 항공모함 건조 및 원자력 잠수함 도입에 예산을 집중 투입 중입니다. 참고로 한국은 사백칠십육억 달러로 세계 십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아시아에서는 중국, 인도, 일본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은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세계 국방비 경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